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 대마왕 윤배입니다. 어제 오늘 파도가 조금 쳐줬기 때문에 지난번에 실패한 줍줍이를 하러 이번에는 좀 다른 장소로 와봤고요. 삼봉해수욕장에서 기지포 해수욕장까지 한번 물 빠지는 라인을 따라서 훑어가면서 줍줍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삼봉해수욕장 정면이고요. 저는 삼봉해수욕장에서 기지포 해수욕장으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요런 앞에 보이는 돌지형하고 저 앞에 물라인 따라서 저쪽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돌지형 도착했고요. 여기서 물을 좀 받겠습니다. 제가 오늘 줍는 것들은 이제 조개류일 거기 때문에 물을 좀 담아 놓을게요. 자, 명주들이 다시 보이네요. 명주들 보이고요. 오, 소라 껍데기인데 없죠? 네, 없습니다. 주먹소라. 이런 돌지형에 뭐 걸린 거 있나 보는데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자, 요런 곳들이 이제 개불구멍이에요. 개불구멍. 자, 여기도 개불구멍이죠? 여기도 개불구멍. 자, 개불구멍은 약간 이제 구멍이 뚫려 있고, 탑처럼 위로 솟아있는 구멍은 거의 100% 확실한 개불구멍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탑처럼 좀 올라와 있죠. 자, 이런 것들이 확실한 개불구멍이에요. 개불이 많네요. 개불이. 삼봉에는 개불이 많습니다. 해안가 라인을 따라서 걷고 있는데 지금 개불구멍은 엄청 많이 보여요.
자, 또 개불구멍 또 보이죠? 네, 여기 개불이 많아요. 제가 오늘 줍줍이 말고는 아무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보여도 뭐 잡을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 그 크리스마스에 줍줍이를 실패했기 때문에 줍줍이 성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려왔고요. 너무 추워서 대낮에 왔습니다만, 그렇죠. 예, 대낮에는 애들이 없습니다. 여기 현지인들께서 뭐 잡고 계시는데 뭐 잡으시나 한번 볼게요. 명주랑 죽합 대마 쪽에 잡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우리의 경쟁자 갈매기들. 자, 갈매기들도 마찬가지죠. 오, 여기 홍맛도 있네요. 홍맛 껍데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홍맛 패각이 있는 걸로 봐서 여기에도 홍맛이 있는 걸로. 패각류를 보시면 이 해변에 조과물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를 좀 미리 예측해 보시고 다음에 오실 때는 이제 좀 준비를 해서 오실 수가 있고요. 해루질은 사실 바다가 뭘 어떻게 주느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차림으로 오셔가지고 기본적인 뭐 가슴장어나 이런 것만 준비하신 다음에 바다가 주는 대로 잡아가시면 재밌는 체험 될 것 같습니다. 자, 홍맛 패각이 또 보이네요. 자, 패각이 많이 보일수록 개체수가 많다는 얘기인데 홍맛 패각이 또 보여요. 자, 삼봉해수욕장부터 기지포까지는 다녀왔는데 뭐가 없어요. 그래서 돌지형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조개가 있어. 개조개 패각이 보입니다. 여기 개조개가 있나 본데, 여러분, 개조개가 있나 봅니다. 여기에 삼봉해수욕장에 개조개 패각이 보입니다. 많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개조개 패각이 계속 보여요. 삼봉해수욕장에 개조개가 있는 게 확실합니다. 아마 여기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개조개 장비를 한번 가지고서 이쪽에 다시 방문을 해야겠어요. 개체수가 많은지 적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개조개가 있습니다. 패각이 많이 보여요. 여기 또 있죠? 아, 이건 굴이네요. 개꿀.
자, 와, 여기 피조개 껍데기. 피조개도 패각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누워있는 건 일단 있을 가능성은 없고요. 피조개는 보통 서 있어야죠. 와, 피조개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질입니다. 자, 또 보이죠? 또 보입니다. 여기 개조개. 그죠? 또 보여요. 여기 개조개가 무조건 있습니다. 무조건 있어요. 이거 뭐지? 에이, 이거 뭐야? 어휴, 호미 발견. 야, 뜻하지 않게 장비를 득템합니다. 아, 좋아. 장비를 득템합니다. 득템. 자, 녹이 많이 쓸긴 했지만, 오, 괜찮습니다. 뭐 이거 뭐 갈아서 쓰면 되지. 장비 득템. 호미를 얻었으니 <laughs> 조개를 캐야 되나? 그 조개 캐라고 하늘이 주신 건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명주죠? 잡을 거 없으면 명주라도 잡아야지 뭐. 그죠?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까. 자, 명주. 명주죠? 자, 명주죠? 계속 명주만 조금씩 줍고 있어요. 자, 명주죠? 명주입니다. 자, 명주죠?
자, 명주 쉴 새 없이 줍고 있죠? 쉴 새 없이 줍고 있습니다. 명주. 줍줍이가 뭐 밖에서 주우나 물 안에서 주우나, 그렇죠?
아, 큽니다. 자, 계속 나옵니다. 명주 많이 있어요. 자, 계속 나옵니다. 어? 얘 죽었나? 네, 죽었네요. 거의 골라 담는 수준이에요. 여전히 명주는 많다. 많아서 이 큰 거 작은 거 골라서 담는 수준이다. 하지만 뭐 소라가 굴러왔다거나 키조개가 굴러왔다거나 뭐 이런 정도의 난이도 낮은 수준은 아직 아니다. 아, 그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우와, 우와, 대왕명주, 대왕명주 발견. 어, 뭐야, 살조개인가? 우와, 새조개 하나 발견. 대박이죠. 오, 엄청 매의 눈으로다가 지나치지 않겠어. 한 마리도 놓치지 않겠어. 자, 한 마리씩. 자, 어이, 얘는 꽝. 다 잡아주겠어. 뭘 건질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맨날 맨날 나와야 돼. 맨날 맨날. 늘 새로워. 늘 짜릿해. 자, 사이즈 괜찮죠? 되게 좋죠? 주워 담아, 주워 담아. 명주도 맛있어. 물론 소라나 뭐 개조개 이런 것도 좋지만, 어이구, 새조개 또 나왔습니다. 어이구, 무슨 일이야? 새조개가 꽤 있네요, 여기에. 자, 새조개 꽤 있습니다.
자, 물 흐름이 바뀐 걸로 봐서 이제 들물인가 봐요. 자, 오늘은 아주 고요하고 평화롭게 재밌게 해루질 했습니다, 오늘도. 자, 오늘 포인트를 조금 정리해 드리자면 개조개 패각이 조금 많았기 때문에 다음에 올 때는 개조개 장비를 가지고 와서 개조개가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겠다. 그리고 새조개가 나온다. 새조개도 가끔씩 있다. 그리고 줍줍이 할 때 일단 명주조개를 보험으로 들고 다른 보험으로 들고 명주조개를 잡으면서 다른 종류를 찾아볼 수 있는 지역이다. 요게 이제 오늘 영상의 요약 정도 되겠습니다. 사실 오늘 줍줍이를 왔기 때문에 명주조개 말고는 다른 것들은 그냥 설명 삼아 탐사 삼아 왔는데 새조개 큰 거를 두 마리 잡는 바람에 메인이 새조개 두 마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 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가겠습니다. 출발!